애플워치 시리즈9이 아이폰 15 시리즈, 애플워치 울트라 2와 함께 지난달 13일 한국에 정식 출시됐다. 애플워치 시리즈9는 더블 탭 기능 등을 탑재한 스마트워치다. 애플워치 시리즈9 장점은 깔끔함에 있다. 알루미늄 소재인 애플워치 시리즈9를 처음 봤을 때 기존 애플워치 시리즈 8 등과 다르지 않다. 직접 제품을 만져도 제품은 너무 무겁지 않고 동시에 튼튼하다는 느낌이 있다. 디스플레이 크기도 작지 않다. 디자인과 착용감도 크게 불편함이 없다. 애플워치 시리즈9를 처음 개봉하면 애플워치에 달라붙는 충전기가 있다. 자석처럼 애플워치 시리즈9 뒷면에 달라붙어 충전이 가능하다. 케이블은 USB-C 타입과 케이블 반대쪽엔 애플워치 시리즈9 뒷면에 붙는 충전기로 이루어져 있다. USB-C 타입을 스마트폰에 연결한 후 반대쪽에 있는 충전기로 애플워치 시리즈9 충전이 가능하다. 또한 더블 탭 기능은 애플워치 시리즈9이 갖는 새로운 장점이다. 간단한 손가락 동작만으로도 쉽게 기능을 작동할 수 있다. 전화를 받는 것은 물론 음악 재생과 일시 정지도 가능하다. 차마 애플워치 디스플레이를 만질 수 없을 때 제스처로 통화를 받을 수 있다. 애플워치 시리즈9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다는 느낌이 강하다. 애플 특유의 부드러운 인터페이스와 디자인이 특징이다. 일명 애플 감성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군더더기 없는 제품이다. 아쉬운 점도 있다. 배터리 지속 시간이 짧다. 더블 탭 기능도 쓸 일도 많지 않았다. 애플은 장을 보고 손에 짐이 많을 때 사용하기 좋다는 점을 강조했다. 하지만 실생활에서 체감하기 힘들었다. 시계에 익숙한 사람이 아니면서 처음 시계를 사는 소비자는 애플워치를 살 때 신중할 필요가 있다. 예민한 사람은 아이폰이 쇠를 만지는 느낌이라 싫듯이 애플워치도 마찬가지다. 쇠뭉치를 손목에 얹는 느낌이 있어 손목에 강하게 고정하면 손목에 부담이 가고 느슨하게 고정하면 생활할 때 거슬리기도 한다. 애플워치 시리즈9 판매가는 59만 9천원부터다.